와, 두 시 반. 오늘 계획은 오전에 일어나가지고 병원도 가고 이것저것 볼일 보는 거였거든요. 어제 열두 시에 자가지고 눈 뜨니까 두 시 반이야. 오랜만에 덤프 탄다고 첫날에는 제가 밤을 샜고 둘째 날은 제가 네 시간밖에 못 잤거든요. 그 피로가 오늘 싹 온 것 같아요. 이틀간의 피로가. 일단 병원으로 Let's go! 와, 날씨 많이 선선해졌습니다. 지금 시간이 두 시 반인데 원래 이 시간에 창문 못 열거든요. 너무 더워서. 근데 지금 창문 두 개 여니까 시원하네 지금. 막 덥고 그런 게 아니고 살짝 찝찝한 건 있어요. 날씨가 뭐 비 올 것 같지만은 그래도 선선하게 좋다는 거. 음, 시내 도착. 아, 지금 치질약이랑 혈압약, 통풍약, 아, 요렇게 받았습니다. 오늘 피검사는 끝냈고 결과는 이틀 뒤 나온다네요. 그래서 통풍 수치가 낮으면은 통풍약은 끊는 거고, 혈압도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고, 제가 혈압이 처음에 약 먹기 전에는 백구십이나 나왔어요. 백구십. 막 머리가 막 엄청 아프더라고. 고지한 데서 검사 받으니까 혈압이 백구십 나왔어요. 그래서 아마 삼 년 됐나? 이 년 됐나? 매매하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뭐 일적으로도 뭐 심적으로도 그 당시 진짜 힘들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 이게 혈압이 엄청 올라가가지고 뭐 물론 음식도 막 별로 먹고 지금 살도 지금 많이 쪘어요. 당장 살 빼는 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예, 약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앞으로 운동도 하고 몸 관리도 하면서 일상 영상 찍으면서 매매를 하면서 성장을 위한, 성공을 위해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그 모습들을 남길 겁니다. 아, 이 나이에 진짜 종합병원, 종합병원. 치질 수술도 하러 가야 되는데 겁나요. 막 아프대. 뭐 병원은 끝났고 이제 폼 클렌징 사러 얼굴을 갖고 와야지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 좀 좋다 하더라고. 어, 뭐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화장품에 잘 모르니까. 자, 일단 병원 갔다 왔고 폼 클렌징 샀고 이제 내일 또 덤프 타러 가야 되잖아요. 추울 때까지. 자무거나 할 때 좀 먹고로 일용할 간식을 좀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오랫동안 운전대를 잡고 있다 보니까 피곤하거든요. 입 놀리기에는 오징어가 최고지. 오징어랑 이것저것 뭐 먹을 거 있으면 좀 사야겠네요. 가보자! 빵 사고 일하면서 씹어 먹을 거 샀고, 마트 안에 뚜레쥬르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. 와, 뚜레쥬르 운영한 사람이 학창시절 친구라서 갈 때마다 빵 같은 거 먹고 싶으면 가서 사 먹어요. 그냥 자랑 아닌 자랑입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우리 집 똥강아지 간식이랑 지금 똥강아지 밥이 다 떨어져 가거든요. 밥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거 막 뭐 사고 막 그런 거 돌아다니는 거 영상 찍어야 되는데 이제 일상 vlog를 찍는 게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아직 카메라 막 잡고 구도 맞추고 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앞으로는 생동감 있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처음부터 다 잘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? 이게 하나하나씩 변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자꾸 늘어가는 거지 뭐. 단골집.
뭐냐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 이추. 일단 사료 요 정관장 건데 요 홍, 오씨. 요 홍삼 신선한 연어 관절 건강, 예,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. 요즘 밥을 잘 안 먹어가지고 얘가. 그리고 이추. 오늘 뭐 하루 특히 쉬는날 돼가지고 모든 일정 마치고 집에 가서 이제 제 본업인 차트 좀 보다가 내일 다시 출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상 찍으면서 제가 그 혹시 코인이나 뭐 하시는 분들 매매 도움되는 영상 앞으로 자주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팔로우 해주시고 정말 도움 되실 겁니다. 진짜 정말 리얼로. 지금 시간이 네 시 오십사 분이거든요. 하루 종일 지금 아무것도 못 먹고 돌아다녀가지고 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면서 요 피자빵 하나 먹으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집에 와서 또 찍을 영상 있으면 또 찍겠습니다. 오늘 하루 일상 여기서 끝 마무리. 영상 보신 모든 분들 좋은 하루!